이번에는 뱀띠 분들에 대한 이천이십이 년 뱀띠 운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뱀띠 분들의 뱀, 뱀이라는 특성을 놓고 보면 뱀띠 특성 자체가 뱀처럼 겉으로는 독을 품은 뱀처럼 차갑게 보일 수도 있고 아주 또 냉정하게 보일 수도 있으세요. 근데 그거를 이제 뱀띠 분들만 알지 다른 사람들은 몰라준다. 그치만 알고 보면 누구보다 따뜻한 내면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를 많이 알아줬으면 하는데, 그쵸? 그리고 뱀띠분들 자체가 사람들을 워낙 좋아해서 여러 사람들이랑 함께 어울려서 활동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뱀띠분들은 내 사람, 정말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친절이랑 사랑으로 이렇게 잘 다가사, 다가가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정말 내 곁도 한, 한 번에 내 곁도 주지 않아서 뱀띠분들은 아주 냉철한 이성과 따뜻한 감성을 동시에 두루 갖추고 계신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뱀띠분들 같은 경우 회사에 다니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올해 회사 내에서 승진과 인정을 모두 받게 되는 한 해가 되세요. 그 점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칠십칠 년생이나 팔십구 년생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직장이나 조금 더 높은 연봉을 받고 이직을 할 수도 있고, 공일 년생 같은 경우는 올해 학생 여러분들이겠는데요. 올 여름만 좀 조심하시면 학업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십니다. 그리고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상문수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미혼이신 칠십칠 년생 여성분들께는 올해 결혼할 수 있는 남편감을 만날 운이 들어왔다. 그리고 팔십구 년생 남녀분들 모두 마찬가지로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올해 두 분 다 이제 시집 장가 갈 수 있으니 미리 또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일 년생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 임신수도 들어와 있어서 결혼을 빨리 하고 싶었다, 아이를 빨리 갖고 싶었다 뭐 하시면 상관이 전혀 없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학업에 열중해야 되는데 임신을 하면은 이게 안 되잖아요. 뭐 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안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임신수 들어와 있으니까 올해 특별히 몸 관리 잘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임인년은 뱀띠인 사화와 이제 임인년인 인목, 호랑이죠. 인사형이 되는 해예요. 그래서 올해는 더 뱀띠분들께서 더 자유롭고 싶은 마음도 강해지고 어디론가 계속 떠나고 싶고 나, 내가 지금 있는 자리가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지 주변 내 상황들이 나를 갑갑하게 하거나 답답하게 하거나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정말 오로지 올해에는 내 마음에서 내 생각이 그렇게 변하고 생각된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을 올해는 잘 다스렸으면 합니다. 올해 얼마나 답답하냐. 돈을 잘 버시는 분들도 올해 같은 경우는 돈이 자꾸 안 모이고 돈 때문에 답답한 일이 많이 생기는 것 같고 괜히 이상하게 자꾸 뭐 때문에 이렇게 될 것 같은, 뭐 때문에 왜 이러지? 이렇게 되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돈은 예전부터 그대로 들어왔고 단지 돈이 적어 보이는 듯한 내 마음이 새로 생긴 것 뿐입니다. 즉, 내 마음이 답답함으로써 변질이 된 것인데요. 올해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인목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가 원래 있던 곳에 다른 무언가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또 쉽게 말해 원룸에 혼자 살고 있었어요. 원룸에 혼자 열심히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친구가 짐 싸들고 와서 나 지금부터 너랑 살래 이러면은 이런 일이 없겠지만 이게 무슨 상황이겠어요. 답답한 상황이죠. 즉 내 마음이 답답함으로 변질된 것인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올해는 뭐래도 답답한 마음이 들으니까 올 한 해는 나 죽었어 하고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고 보내시는 게 본인 건강에, 정신 건강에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건강 같은 경우는 뱀띠분들 올해 간 컨디션을 많이 신경 쓰셨으면 해요. 간이 많이 안 좋아지셔서 이렇게 지방간이나 또는 혈관질환으로 인한 질병을 얻으실 수도 있으세요. 그러니 올해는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 뭐 평일에도 매일 마셨다 그러면은 뭐 주말에 한 번만 마시시거나 아니면 한 달에 한두 번 아니면 뭐 두세 달에 한 번 이렇게 줄여나가는 연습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뱀띠분들은 욱하는 성격이랑 답답한 마음, 그리고 뭔가 변화하고 싶은데, 그리고 떠나고 싶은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올해는 힘들다고 느낄 수 있지만 이 또한 지나가니까 너무 답답한 마음 갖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뱀띠분들 중에 올해 같은 경우 운전하시는 분이 계시면 자동차 운전하다가 과태료 딱지 떼이는 것만으로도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잘 넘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각자 사람마다 생년월일이 다르듯이 그리고 뱀띠분들마다도 사주풀이 이런 게 모두 사람마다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다 이렇다고 해서 다 그런 것도 아니고 다 저렇다고 해서 다 저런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사주풀이는 일 대일 상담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뱀띠분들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화이팅 하세요.